대박. 언니 똑딱 단추야. 그냥 일반 단추 아니고 이렇게 똑딱 단추로 돼 있어요. 똑딱 단추도 이렇게 같은 칼라로 네이비 칼라로 언니 똑딱 단추 돼 있으면서 히든이야. 잠그면은 보이지 않아. 그 다음에 언니 주머니까지, 야, 사이드에 언니 주머니까지 다 있어. 사이즈 언니 이거 얘는 사이즈가 언니 그냥 all free size야. 되게 박시하게 나왔고요. 언니 요거 그냥 사이즈가 뭐 스몰 미디움 이런 저기 뭐 저기 하지 마. 언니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소매 끝에 언니 이렇게 살짝 시보리 잡혀있거든요. 언니 요거 제가 차콜이 언니 품절이었어. 차콜이 그때 내가 20장 한정이었는데 품절이었단 말이야. 언니 요거 지금 차콜이 근데 20장이 더 나왔어. 지금 이 아이 언니 1.0에 가고요. 네이비는 지금 처음 보여드립니다. 네이비 칼라 언니 요것도 지금 1.0. 얘 다 내수 상품입니다. 언니 made in Korea 내수 상품이라고 써있어. 320번 갈게요. 320 하고 언니 여기다가 네 칼라 적어주시면 돼. 칼라. 지금 알파카 가디건, 롱 가디건 언니 요거 브이넥으로 돼 있고요. 지금 똑딱단추로 돼 있으면서 언니 요 아이 1.0이었어. 1.0. 1.0.